네, 반갑습니다. 주식은 가격을 사는 것이 아니고 자리와 추세를 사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반도체 대표 종목인 엔비디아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큰 폭으로 밀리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 국내 증시 과열을 우려하는 불안 심리를 자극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일요일에는 다음 주 어떤 흐름이 반도체 종목에 나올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반도체 조정 시 매수 기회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지만 오늘 반도체 종목에 대해선 다루지 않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몇몇 리튬 관련주와 금양에 대해서 관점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때 관점 공유를 드린 것은 이 거래량을 기준으로 관점 공유를 드렸죠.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상승을 했지만 바로 반납을 했고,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상승 반납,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급등을 하고 바로 반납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상승, 바로 조정, 반납을 하지 않고 기간 조정 형식으로 횡보성의 형식을 띠고 금요일에 이런 캔들을 만들고 상승을 하죠. 지난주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시점에 조금 앞전과는 다른 움직임을 이때 띠고 있다 정도로 관점 공유를 드렸는데, 다음 월요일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갭 상승이 나오면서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10만원 구간에서 이미 12만 7천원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사서 뭐가 의미가 있나요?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은 이런 72,300원이든 6만원이든 5만원이든 4만원 이런 가격을 사는 것이 아니고 이런 5일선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 확실히 상승 추세, 우상향 추세, 그리고 갭이 이렇게 받쳐주면서 거래가 들어온 이런 좋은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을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물론 올라왔지만 볼 수 있는 타이밍이란 거죠. 수급, 연기금, 투신, 보험, 금융투자, 그리고 외국인까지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고, 5분 차트의 흐름상 급등과 급락을 반복을 했지만 지난 목요일, 금요일부터는 급등, 급락이 적은 흐름이죠. 그게 일봉상 본다면 이런 양도지 캔들로 마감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볼 때는 매매 전략을 잡는다면 이렇게 5일선 추세가 올라올 텐데 이평선이 5일선의 이런 종목들은 이탈을 했을 때 오히려 더 좋다고 봅니다. 이탈했을 때 오히려 더 저점에서 잡을 수가 있다라고 보이고, 대신 시간에 2% 정도 상승 마감을 해서 여기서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시초가 갭을 띄우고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아랫꼬리를 달면서 시가 회복을 하면서 상승을 할 때, 그럴 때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두 구간이 있죠. 5일선을 이탈해서 저점에서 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조금 더 유연하게 공격적으로 위에서 잡느냐. 그럼 흐름으로 볼 수 있지만 위에서 잡는 것보다는 밑에서 잡는 게 더 좋겠죠. 대신 이 갭의 시작점인 11만원 구간대를 이탈하면 그 갭을 메우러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11만원을 기준으로 잘 봐야 될 종목이라고 보입니다. 금양은 4965 배터리 개발 성공 소식에 기대감으로 시세가 나왔고 그게 실제 실적까지 이어질지는 관건이다. 그 다음에 SM랩 인수를 M&A 한 1,000억 들어서 M&A 인수를 하고 넉 달 만에 성과가 나왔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으로 삼성 SDI를 보고 있습니다. 삼성 SDI도 마찬가지 연기금, 투신보험, 금융투자 이런 기관의 수급이 상당히 받쳐주고 있죠. 거래량을 봤을 때 최근에 이런 없던 거래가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길게 보자면 주봉상 이 시점부터 가장 많은 거래가 터졌던 시점 2020년 8월까지 본다면 한 3년 6개월여 만에 가장 많은 거래가 들어왔고 월봉상, 주봉상 22평을 안착을 시도하는 모습이죠. 일봉상 121선을 저항을 받고 현재 역배열 구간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위에 241선이 있고 그 다음 121선이 있고 저항을 받고 있고 60 이렇게 완전 역배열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을 하는 것은 이렇게 바로 가기는 어렵습니다. 점진적으로 가기는 어렵고 45만원 구간, 50만원 round figure 구간 이런 구간 매물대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바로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배열에서는 항상 조정을 이용해야 되는 거죠. 조정이 나온다면 특히나 이렇게 3, 5일선 정도 올라올 때 올라오는데 그런 지지 구간이 보일 때 하락을 하고 거래량이 줄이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5일선 지지를 하고 다시 한번 상승 패턴을 보일 때 그럴 때 매수를 하면 이 삼성 SDI는 이 기관의 수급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도 3년 6개월여 만에 이렇게 많이 터졌기 때문에 유의미한 구간에서의 첫 조정은 항상 주목을 해볼 만한 구간이라고 보입니다. 그게 5일선 지지면 상당히 좋겠죠. 그 다음에 DSC 인베스트먼트를 보고 있는데 그 전에 앞서서 3월 13일 수요일 공매도 토론 간담회를 열 예정입니다. 이복현 금감원장과 할 예정이고 그때 개인 투자자 참석자로는 배터리 아저씨로 불리는 박순혁 작가가 참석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 최근에 공매도 이슈, 금지 이슈가 불거질 때 어떤 섹터들이 많이 올랐었죠? 바로 2차전지죠. 2차전지들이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도 그런 토론회들이 잡혀있기 때문에 금양과 삼성 SDI를 각각 한번 압축해놓고 볼만하다라는 관점입니다. 그 다음에 DSC 인베스트먼트는 줄여서 DSC라고 한번 부르겠습니다.
DSC는 아까 SM랩을 금양이 인수를 하면서 2차전지 핵심 소재 가운데 하나인 그 생산하는 회사이다라고 하는데 SM랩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DSC가. 그리고 DSC는 운용자산이 1조 2,500억 정도. DSC의 투자 포트폴리오 가운데 상장으로 인한 기대감이 나오는 곳은 SM랩, 퓨리오사ai, 몰로코 등이 있다. SM랩을 투자 참여했고 그 다음에 퓨리오사 AI에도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DSC가. 추가로 미국에 소재한 몰로코는 나스닥 상장을 준비 중이다. 이런 여러 가지 굵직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DSC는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특히나 퓨리오사 AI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퓨리오사 AI는 국내 반도체 설계 업체이고 5나노 기반 차세대 AI 칩 개발에 성공을 하면서 엔비디아 아성에 도전장을 내미는 회사입니다. 현재 반도체 시장은 엔비디아가 독점 공급하고 있는데 최근엔 칩 가격이 비싸고 전기 소모가 부담이란 이유로 대체품을 찾는 고객사들이 늘고 있는 상황에서 퓨리오사 AI가 최근 국내 주요 증권사들의 RFP를 발송하고 IPO 추진 의지를 밝혔다. 조만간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그에 투자한 DSC는 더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단기적으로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이런 이슈입니다. 토종 AI 스타트업 국내 14곳 샘 알트만 초청을 받는다. 3월 14일 이슈입니다. 오픈 AI는 3월 14일 국내 AI 스타트업 14곳을 불러 미팅을 진행을 한다. 오픈 AI를 방문하는 업체는 이렇게 220곳 가운데 신청 가운데 14곳으로 선정이 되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퓨리오사 AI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하겠지만 투자자들과 만나서 다양한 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할 예정이고 미국행을 가서 문전박대를 당하든 뭘 하든 14일까지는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기대감은 살아있다. 그런 의미에서 일봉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이 되었을 때, 5거래일 동반이 되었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의 윗꼬리 고점을 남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금요일에는 윗꼬리 고점을 넘어서주면서 똥똥한 캔들로 마감이 되었는데 그때 거래량이 없이 올라왔죠. 똥똥한 캔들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최근에 이렇게 윗꼬리 고점을 남겼던 때가 단기 매집을 이렇게 했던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중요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DSC는 일단 조금 가벼운 종목입니다. 그래서 호가창이 정말 가벼운데 일단 조금 무거워질 때 매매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5일선 지지나 아니면 21선 지지 또는 11선 지지 그런 흐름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좀 공격적인 투자자시면 뭐 이런 구간에서 한번 이벤트들을 앞두고 매매 공략을 해도 되지 않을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을 보고 있는데, 바이오니아도 차트가 상당히 양호하죠. 일단 241선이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역배열이긴 하지만 거래 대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400억, 1800억, 700억 거래가 없을 때는 이때 230억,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듯이 급등, 상승을 하고 조정이 나왔는데 거기서 지지 캔들, 양봉 도지 캔들 형식이 나왔습니다. 이때가 바로 지지가 된다라고 보기보다는 일단 저는 이런 종목은 5일선을 이탈을 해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5일선을 이탈하면서 하락이 이렇게 나오더라도 하루 이틀 거래량 없이 하락이 나와더라도 이런 종목은 급등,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루 이틀 이렇게 버텨준다면. 바이오니아의 이슈는 동유럽 9개국의 탈모 완화 화장품, 완화 제품, 그 코스메르나 독점 공급 계약 소식에 급등을 했고, 더불어 현재 논의 중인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 인도, 일본, 호주 등 주요 국가들과 계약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코스메라나 매출은 그전에 비해 가파르게 성장할 것이라고 자신을 했다라는 이슈입니다. 이런 종목은 일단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역배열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역배열에서 이렇게 쫓아가는 것보다, 그리고 쫓아갈 확률, 올라갈 확률도 적고, 그런 것보다는 조정이 나올 때, 그래서 이런 5일선이나 아니면 5일선 이탈하면서 하루 이틀 잘 버텨줄 때, 그럴 때 공략을 하면 상승이 한 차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입니다. 거래대금 1,800억. 그 다음 티이엠씨는 일단 시간의 상한가가 나와서 크게 전략을 잡을 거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장기, 중장기 240, 62평이 바로 위에 있는데, 그런 21,000원 구간 위에서 다음 월요일에 급등이 나오든 아니면 급락이 나오든 21,000원 위에서 종가를 여러 날 형성을 해준다면 이 종목은 이제 거래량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슈적으로 봤을 때 재료가 네온가스를, 재활용 네온가스를 삼성과 SK하이닉스 그리고 포스코에 공급한다는 그런 아주 신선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티이엠씨를 좀 이 위에서 21,000원 위에서 여러 날 진행이 된다면 한번 볼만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4종목, 5종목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종합을 해보자면 빠르게 금양은 이미 올라왔지만 주식은 가격을 12만원, 14, 15, 16만원 가격을 사는 것이 아니고 무서워하기보다는 자리를 봐야 되고 그리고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매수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금양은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수급 확인하면서 그 다음에 삼성SDI도 주봉상 거의 3년 6개월여 만에 최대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저점부 바닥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이죠. 그래서 역배열에서는 항상 조정을 이용을 해야 되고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모르지만 조정의 지지 흐름 그리고 거래량이 완전 줄어드는 그런 시점에서 공략을 해볼 만하다. 그 다음 dsc인베스트먼트는 아까 샘 알트만의 이슈와 신규 상장 이슈, 뭐 자사주 소각이든 여러 이슈들이 있습니다. dsc인베스트먼트를 그래서 단기 매집의 측면에서 본다면 이런 캔들이 왜 나왔을까 한번 추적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도 지금 다 알고 있는 그런 조정의 캔들이 나왔고 한 차례 두 차례 정도 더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 급한 매매로 장 초반에 손실권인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신과의 루틴을 만들어 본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가령 9시 땡 하고 이런 금양이나 아니면 다른 종목들이 급등을 만약에 한다면, 그리고 삼성 SDI나 뭐 HLB, 바이넥스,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이 다 보고 있었는데 급등을 해버린다면 관심 종목 놓쳤다는 그런 조급함에 추격 매수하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9시 15분까지는 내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매매를 하지 않겠다, 이런 철저한 원칙을 만든 다음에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연습부터 필요합니다. 그런 연습들이 습관이 되면, 정착화가 되면 매매는 완전히 바뀌는 포인트가 되는 거죠. 매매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금나무 공부방에서 나가는 여러 알짜 정보들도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길 진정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